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붓다의 노래 백일 쪽 백 번 게송입니다. 부처님 팔십 세에 위두다바가 사키아족을 몰살하고 홍수에 휩쓸려 죽다. 쾌락의 꽃을 따모으느라 제정신이 없는 사람들을 죽음이 휩쓸어 간다. 깊이 잠든 마을을 홍수가 휩쓸고 가듯이. 네. 쾌락의 꽃을 따모으느라 제정신이 없는 사람들을. 요새 이런 일 많죠. 음. 뭐 좀 재밌는 거, 맛있는 거, 뭐 이런 거 보고 먹고 즐기려고 몰렸다가 참사가 벌어지고 그러잖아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똑같은 거예요. 사람들은 쾌락의 꽃을 따모으는데 정신이 없어요. 어. 암만 제가 암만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알 수 없습니다. 죽음을 대비해야 됩니다. 최상의 대비는 복 닦기, 도 닦기입니다. 보시공덕으로 복을 닦으시고 대면관찰로 도를 닦으십시오. 그러면 언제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이거 듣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뭐 젊은이건 노인네건 쾌락의 꽃을 따모으느라 정신이 없어요. 예, 맛있는 거, 좋은 거, 좋은 옷, 좋은 집, 넓은 집, 맛있는 거, 뭐 좋은 직장. 생사일대사는 염두에 안 두죠. 생계일대사? 음. 물론 뭐 정말 하루 세끼 먹기 힘들고 이러면은 생계일대사를 중시해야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죠. 음. 밥을 굶어서 진짜 그런 어려운 형편이라 생계일대사에 목숨을 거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맛있는 거 먹고 조금 더 좋은 거 구경하고 여기에 목숨을 걸죠. 그러다 진짜 죽어요. 쾌락의 꽃을 따모으느라 제정신이 없는 사람들을 죽음이 휩쓸어 간다. 깊이 잠든 마을을 홍수가 휩쓸고 가듯이.
위두다바가 어, 빠세나디 왕의 아들이에요. 근데 원래 사키아족의 왕과 노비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자기 이제 어머니의 고향인 사키아족 부족이 사는 곳을 갔는데 거기서 모욕적인 말을 들었어요. 자기가 왕과 노비 사이에 태어난 천한 놈이다. 이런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앙심을 품습니다. 내가 언젠가는 이 모욕을 갚아주리라. 그래서 나중에 왕이 된 다음에 군사를 이끌고 가서 사키아족을 몰살시켜버려요. 그랬는데 몰살시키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이제 강가에다가 왕과 군사들이 이제 천막을 치고 야영을 했죠. 근데 밤새 폭우가 내려가지고 이걸 다 휩쓸어가 전부 몰살 당했어요. 음. 남을 몰살시킨 과보로 자기네들이 몰살당한 거예요. 참 인과법이 <laughs> 무섭죠. 음. 그거를 듣고 부처님께서 이 게송을 읊으신 겁니다. 쾌락의 꽃을 따모으느라 제정신이 없는 사람들을 죽음이 휩쓸어 간다. 깊이 잠든 마을을 홍수가 휩쓸고 가듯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재색식수명 할 만큼 했잖아요. 이제는 복 닦기 도 닦기 하셔야 돼요. 마하반야바라밀.